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2023년 2월 19일 하남교회 유초등부 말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여서 교독문 낭독하겠습니다. 전도사님 문하면 여러분 답하겠습니다. 제1문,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제2문, 하나님께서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도록 우리에게 주신 법칙은 무엇입니까? 3문, 성경이 주로 가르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선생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느덧 2월의 중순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착실히 잘하며 우리가 새해에 가졌던 소망들, 새해에 가졌던 목표들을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특별히 말씀을 깨닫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함께 모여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영상으로 하나님 말씀에 참여한 이들 가운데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 가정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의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 말씀 전세 먼저 읽고 그다음 여러분 읽고 우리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이러고 했습니다. 시작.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여호와 하나님께 충성하였으므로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니라. 우리 마지막 처럼 읽겠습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 아멘. 우리 오늘 말씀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한 갈렙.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한 갈렙.
자, 가나안 땅에 도착한 여호수아는 어떤 일을 시작하였습니까? 가나안 땅에 도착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어떠한 일을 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무엇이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었던 본문의 바로 윗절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14장 5절 말씀, 우리 말씀이 짧기 때문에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 지파의 땅을 나누기 시작하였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제비를 뽑아서 이스라엘 지파의 땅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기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은 각자 제비를 뽑아서 땅을 나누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땅은 그냥 이제 받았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이 땅은 그냥 주어지는 땅이 아니라 각 지파는 자신에게 분배된 땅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믿고 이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을 통해서 이 땅을 차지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땅을 이제 막 한창 나누고 있는 그때에 유다 지파 몇 사람과 갈렙이 여호수아를 찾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어떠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자, 갈렙과 여호수아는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우리가 방금 본문 읽었지만 한 번 더 읽으면서 좀 세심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먼저 읽고 다음 여러분 읽고 우리 마지막 절을 함께 읽읍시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닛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우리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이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요. 이 갈렙이 45년 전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일인지 여러분 기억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 근처에 도착해가지고 12명의 각 지파별로 한 사람씩 뽑아가지고 12사람을 가나안 땅에 정탐을 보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2명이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자신들의 본 것을 보고하는데 이 각 사람의 보고가 달랐습니다. 기억납니까? 10명과 2명의 보고가 달랐죠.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10명의 정탐꾼은 가나안 땅에 대한 악평만 늘어놓았습니다.
이 가나안 땅에 사는 자손들은 너무나 크고 무서워서 본인들은 메뚜기에 불과하다. 우리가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없다. 이 땅은 좋지 않다라고 계속해서 악담을 늘어놓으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의 간담이 서늘해지면서 녹아버렸습니다. 두려움에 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두 사람, 누구와 누구만요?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믿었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믿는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자, 그러자 이 갈렙의 말로 따르면은 이제 성실하게 그리고 충성되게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이 보고했던 갈렙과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네가 밟는 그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유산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했다라고 지금 와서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갈렙에게. 기억납니까? 여호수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충성되게 하나님을 믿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밟는 땅은 어떤 곳이든지 영원히 우리의 유산이 되겠다라고 약속해 주셨던 것을 기억합니까? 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약속이 언제적 약속이에요? 바로 45년 전 약속. 45. 왜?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40년 헤맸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나서 45년이에요. 갈렙이 이제 나이가 85세입니다. 이 85세의 할아버지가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그 약속 기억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은 거예요. 자, 그러자 여호수아가 기억했다고 말했겠죠. 자, 그러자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요구했습니까? 우리 14장 10절에서 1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이 길지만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나 감당할 수 있으니. 자, 그리고 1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요구했습니까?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헤브론 땅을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헤브론 땅이 어떤 땅이냐면 바로 아낙 자손이 사는 땅입니다. 이 아낙 자손은 굉장히 큰 사람들, 굉장히 큰 거인들이 사는 곳인데 굉장히 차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자, 보이죠? 헤브론 땅은 아낙 자손이 사는 땅, 가장 큰 체구를 가진 족속이 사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지만 갈렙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갈렙이 12절에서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아무리 크고 할지라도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14장 13절 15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장 13절에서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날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자, 어땠습니까? 갈렙이 아낙 자손으로부터 뭐 했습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갈렙은 아낙 자손에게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서 유다 지파는 헤브론 땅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성경은 이 갈렙이 헤브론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바로 성경은 갈렙이 승리한 이유에 대해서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좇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좇았다는 것은 갈렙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믿고 순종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시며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자신의 말씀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과 승리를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복습하겠습니다. 자, 오늘 갈렙이 여호수아를 찾아왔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파의 땅을 분배하고 있는데 갈렙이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예전에 45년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고 있는지라고 물었습니다. 자, 뭐 여호수아 기억한다고 하자 갈렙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밟는 땅마다 우리의 땅을 주시기로 하셨으니 우리가 아낙 자손이 사는 땅, 헤브론 땅을 우리에게 달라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갈렙이 말한 45년 전에 그 약속된 일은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10명은 허황된 것, 거짓된 것, 그리고 10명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믿지 못해서 이 불안함과 두려움에 떨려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고하였다면 이 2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함으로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내가 밟는 땅들은 너희의 영원한 유산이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갈렙은 이 약속을 기억했습니다. 이 약속을 한 지 45년이 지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은 이 약속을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아낙 자손들, 헤브론 땅에 들어가서 아낙 자손들부터 승리를 거두어서 그곳을 자신의 땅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갈렙의 용기 또는 갈렙의 단순한 결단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신실하게 반응하신다는 것을 갈렙이 믿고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믿을 때, 그리고 말씀을 따라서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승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모두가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주기도문하고 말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한 주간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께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는 모두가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모두 한 주 건강하게 잘 보내고 또 다음 주에 영상으로 찾아보겠습니다. 모두 안녕.